안녕하세요. 독일피엠 이글스의 비가나입니다. 어, 오늘은 자신의 소개를 오 분 동안 하는 스피치를 저희가 영상으로 남기는 훈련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음, 오늘은 연휴라서 남편과 막둥이 아이를 데리고 운동을 다녀온 후에 이렇게 영상을 남기게 되었습니다. 저의 소개를 하자면, 음, 아시다시피 저의 이름은 최비가나이고요. 어, 자녀는 세 아이가 있습니다. 첫째는 중학교 일 학년인 딸아이, 그리고 둘째는 지금 현재 초등학교 오 학년인 남자아이. 이렇게 둘이만 있을 줄 알았는데요. 이제 막둥이 구 개월이 된 딸아이가 하나 더 있죠. 어, 제가 피엠 사업을 정말 열심히 하고 있을 즈음에 지금 한 이 년 전이었을까요? 진주의 한 소비자분이 저보다 나이가 두 살 정도가 많으신데 전화가 왔어요. 정말 울듯한 목소리로, 비가나님 어떡해요? 저 피엠 주스 마시고 아기가 생겼어요. 저보다 나이가 두 살 정도 많으셨으니까 이제 노산이긴 하죠. 그리고 위에 아들이 둘이가 있었어요. 하나는 중학생, 하나는 초등학생. 그랬기 때문에, 음, 이미 이제 육아는 끝났다 생각을 하셨고 자신의 직업도 가지고 계셨고, 어, 반가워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긴 했겠지만 가족 중에 친정 엄마는 사실 딸이 제일 걱정이잖아요. 그래서 많은 반대도 걱정도 있으시면서 그걸 듣고 이제 저한테 너무 <laughs> 힘들어하는 목소리로 전화가 오신 거죠. 정말 피엠 먹고 이게 됐을까라는 <laughs> 생각도 저도 하기는 했죠. 아, 몸은 좋아지셨을 수 있죠. 라고 하고 이제 같이 위로하고 그래도 너무 축복된 일이다. 사실 저의 일은 아니었으니까요. <laughs> 그랬는데 그분이 아이를 낳으시고 얼마 있지 않아서 저에게 똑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아, 정말 피엠을 먹고 아이가 가져진 건지. 사실 제가 손발이 너무 차고 순환이 잘 되지 않아서 몸이 약하다 보면 약하다라고 할 수도 있는 그런 몸이었는데 열심히 먹으면서 건강을 케어했더니 저에게도 그러한 일이 일어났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현재 삼 남매 아이의 엄마이고요. 그 당시에는 그때 그분이 전화 와서 눈물을 흘렸던 거를 백 퍼센트 공감을 했죠. 앞이 막막했고요. 저는 정말 사업을 열심히 하겠노라 지방을 다니기도 했고 온라인도 열심히 했고, 어, <laughs> 그러면서 내가 이 사업을 잠시 쉬어야 하나? 내가 일을 내려놔야 되나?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저도 울고 걱정을 하고 원망도 해보고 그랬었는데 제가 피엠 사업의 이글스 팀에 속해 있으면서 온라인이라는 게 있었기 때문에 저는 제 사업을 더 넓혀가고 성장하는 게 가능했었다라고 생각합니다. 거기가 제가 이제 어찌 보면은 증거가 되고 증인이 되는 거죠. 그때보다도 두 배 정도의 성장이 있었고 수입도 그 이상이 늘어났다라고 이제 이야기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게 온라인으로 제가 교육받아지고 훈련되어졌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지 않았을까. 제가 이 연휴 아침에도 주스만 마시는 게 아니라 체력 단련을 위해서 밖에 나가서 운동을 하고 아이와 남편과 함께 하고 올 수 있었던 이유도요. 사실상 저희 온라인 이글스 팀에서는 주스만 마시는 게 아니라 함께 운동을 해야 합니다 라고 모여서 하기 때문에 그게 가능한 거라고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당시에 걱정을 하고 경력이 단절되나 내가 사업을 쉬어야 되나 이러한 생각을 하고 있을 때 사실상 저는 한 아이가 더 늘었기 때문에 책임이 더 생긴 엄마라고 보면 되죠. 그러한 저에게 기회가 온라인이었고요. 그게 더 많아지다 보니까 어, 오히려 그만두는 게 아니라 더 활발하게 움직일 수 있지 않았을까, 온라인으로. 그래서 지금 살림과 육아 혹은 임신까지 나의 경력을 단절하고 있다. 내가 너무 걱정이 된다. 하지만 나는 앞으로 해야 할 일이 더 많고 책임져야 될 게 많고 그리고 내가 더욱더 성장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그러한 분들은 어떻게 하시면 될까요? 맞아요. 이 피엠 제품으로 여러분들의 건강을 지키시면서 여러분들의 경력을 더 넓히고 성장하실 수 있는 기회가 이글스 팀에서는 가능합니다. 제가 그렇게 하였고 저희 팀에서 모두가 그렇게 훈련을 받고 있으니까요. 자, 걱정하시지 마시고 그렇게 해보고 싶다, 정말 그게 가능해? 하시는 분들은요, 위 번호로 연락을 주시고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요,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